자, 25번으로 갔습니다. 25번. 네. 25번에서는 구가 하나가 주어져 있고요. 네. 평면이 얘를 비스듬하게 자로 들어가면서 원, 네, 단면으로서의 원을 만들어냈고 그 원주상에 P점과 Q점이 네, 잘 읽어봐야 돼, 그지? 네. 원 C 위의 점 0, 2, 0에 대하여 원 C의 지름의 양끝점. 네. 요 선 있죠, 요 선. 이 선, 요 하얀색 선이 지름이라는 점을 염두에 두시고 지름이므로 중심을 생각해 보시고. 됐지? 네. 요 삐딱하게 생겨먹은 이 원이 네, 눈에 잘 안 보이거든. 그럴 때는 무조건 살짝 분리시켜 놓는 것이 문제풀이의 가장 네, 기본적인 요령이에요. 그려놨다, 그지? 지름이 있다는 거 아니야. 네, 이렇게 탁 원의 지름이 있습니다. P가 있었고요. Q가 있었습니다. 하시고 요 중심을 네, 요 중심을 살짝 뭐라고요? 네, 5 할까? 5? 5 프라임 할까? 5, 5, 5, 5, 5. 요 중심에 5를 잡아 놓으시면 네, 지문이 이렇다, 그지? 세 번째, 네 번째 줄 A로부터 P와 Q에 이르는 거리가 같답니다. 그러면 당연히 얘가 지름이지 않겠어요? 그럼 A라는 점은 어디 있겠어? 정확히 중앙에 있겠지, 그지? 이등변이니까 A가 여기 있습니다. 연결해서 또 연결해서 이등변 삼각형 하나가 이렇게 완벽하게 작도되어 온 거야. 그렇게 봤더니 그냥 탁 그으면 네, 수직이고 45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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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도 수직입니다. 라는 사실이 그냥 탁, 네, 분리된 이 도형으로부터 그냥 한 번에 간파된다. 그러니까 저기 그림 안으로 다시 한번 들어가 보면 그림이 좀 흐릿하게 돼 있지만 이 선하고 이 선이 말이지, 응? 이 선이 원주각이니까 사실상 여기가 90도라는 점을 간파해라. 이게 첫 번째, 그죠? 되나요? 네. 그놈의 길이는 아직 몰라요, 그죠? 네, 잠시 기다려 보시고. 그랬는데 여기 지름의 끝지점 P에서, 네, 면의 수직으로, 그러니까 여기로 보면 이렇게 선 거지, 그죠? 이 면, 요 단면이 된 요 원면하고 수직이 되게. 네, 면과의 수직, 그지? 면과의 수직, 그지? 하나, 둘, 셋, 네 번째 줄. 점 P를 지나고 평면 알파의 수직. 평면의 수직. 평면의 수직은, 네, 그러니까 이 선을 생각할 때에 지금 그림에 나왔는 것처럼 이 수직만 보지 마시고 이 수직을 보거라. 알겠지? 네. 면의 수직이란 항상 두 개랑 수직, 얘랑 수직, 얘랑 수직. 네, 그 수직을 보아라. 그곳에 직각삼각형이 또 있다. 됐지? 네. 그렇게 했는데 저렇게 잡아서는 네, 삼각형 네, ARQ 요 앞에 보이는 요 삼각형의 넓이를 찾아버립니다. 잘 봐요. 네.
우선 말이죠. 구면의 방정식이 x의 제곱 더하기 y의 제곱 더하기 z의 제곱 이퀄 네, 4라고 되어 있습니다. 네, 구면의 반지름이 2라는 말이고, 요 평면 있죠, 평면. 요렇게 비스듬하게 주어져 있는 요 평면이 네, 방정식으로 쳐보면 y- 루트 3z에 네, 이퀄 0으로 되어 있어요. 아니, 이퀄 2로구나. 2. 네, 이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. 그러면 이 둘로부터 우리가 이제 뭘 얻어내야 되느냐? 우리는 지금 이걸 찾아야 되겠지? 네. 요 삼각형, 정면에 보이는 요 삼각형을 발견해내야 되는데, 됐지? 그 삼각형을 생각해 보니까 네, 일단 당신 눈에 이게 보이나요? 네. 수직 보이지, 수직? 네. 방금 봤지, 이 수직? 네. 그러므로 네, 삼수선 정리가 보였습니다. 바로 여기가 수직인 거예요. 턱. 됐나요? 네. 이렇게 수직이 확보됐습니다. 그 무슨 말이죠? 정면에 보이는 요 파란색 삼각형은, 요 하얀색 삼각형은 직각 삼각형이었던 거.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하면 요놈 길이 찾고 요놈 길이만 찾아낼 수 있으면 게임이 끝이다 말이지. 됐지? 네. 자, 그놈 길이를 찾으러 갔는데 우선 요 빨간색 길이는 바로 요놈 길이의 다름이 아니야. 그지? 그 요놈 길이는 한마디로 말해서 이 원의 입장에서는 반지름 길이만 찾아낼 수 있으면 고스란히 그 길이는 루트 2겠지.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하면 요 단면으로서의 원의 반지름을 찾아내면 정답이고, 그 단면으로서의 반지름이라는 것은 요 O 있지. O에, 네, O에서 Q까지 이 길이라고. 그런데 문제는 9잖아요. 9죠. 네. 9이면 중심을 찾아내라. 자, 근데 그 중심을 찾는 방법을 생각해보면 이렇다. 다시. 여기서 P에서 수직으로 올라갔어요. 네? 저 봤죠? 네. 그 다음에 요놈이지. 요놈 선이 만들어낸 이 삼각형을 생각해봐라. 그럼 이 삼각형은 어떤 삼각형이냐? 저 삼각형 자체가 네, 우리 눈에 보이는 요 흐릿한 이 평면 있지? 이 원을 포함하는 평면하고 수직으로 탁 꽂혀있다. 자, 알겠죠? 네. 그러니 한마디로 말해서 요 점하고 요 점하고 요 점을 통과하는 원, 네, 요 원, 네, 이게 보이나요? 쭉.
네? 느낌 오나요? 잘 안 오지, 그지? 이래서 이럴 때는 항상 이렇게 생각해보랬다. 네, 이쪽에서 한번 봐라. 저기 어떤 일이 벌어졌나. 네? 다시 그렇게 바라본 형상을 또 그려내면 이쪽에서 탁 바라보면 말이죠. 그죠? 네, 원이 하나가 있었습니다. 지름이 있었습니다. 지름은 이렇게 PQ야, 그지? 네, 지름 하나가 네, 그게 아니고 요렇게 요 오른쪽에서 바라보면 이 요놈이 지름이 아니고 네, 요 빨간색으로 아까 그렸던 요 원 있죠? 요 큰 원에 저 큰 원에 어딘가에 존재하는 현이죠. 맞지? 여기 Q가 있었고 여기 P가 있나. 되나? 네. 중심을 찾으려고 하는 거야, 우리는 지금. 그런데 P에서 수직 위로 탁 노란 선 하나가 올라가서 여기에 R이 있는 거라고. 되나요? 네. PQ의 수직으로 올라갔습니다. 어차피 이 삼각형에 대하여 요거 수직 보이지, 그지? 네. 요 삼각형 자체가 원을 그리는데 요 세 점은 구면 위에 있고 원이 그 세 점을 통과한다면 그 세 점을 통과하고 있는 그 원이란 뭐냐? 네, 이 구의 입장에서 보면 요 정중앙에 놓여 있는 네, 구의 중심을 통과하는 그런 원일 수밖에 없다. 그래서 네, 그건 그냥 여기서 바라보면 그냥 끝이야, 그지? 네, 지금 R하고 Q를 또 이어보면 자명하게도 직각삼각형이 돼 있고 이 직각삼각형이라는 것은 원의 입장에서 직각이니까 당연히 중심을 통과할 수밖에 없어, 그지? 그래서 이 중심을 찾아서 요 놈이 구 전체의 중심이라고 해서 O'라고 살짝 찍으면 그 O'라는 점이 빗변의 중점을 통과하고 있고 지금 QP를 연결한 이 선이라는 것은 네, 요 단면이니까 거기에 수직으로 네, 한마디로 말하면 여기에 원 하나가 이렇게 놓여 있었던 거죠. 됐지? 그럼 이건 맨날 맨날 했던 거지? 구의 중심에서 그 면으로 내려가라. 수선의 발을 탁 내려 꽂으면 이곳에 바로 O가 있는 거고, 그지? 요놈 O가 거기 있는 것이고. 되나요? 네. 요놈 길이하고 요놈 길이를 따져보면 요놈 길이의 네, 두 배가 되겠습니다. 왜? 중점, 중점. 그러면 이제 남은 것은 요놈 길이를 찾는 일인데 요놈 길이는 얼마죠? 요놈 길이는? 네, 요놈 길이는 구 전체의 반지름이니까 2가 되겠지. 그 다음에 빨간색 요 길이는 네, 너무 쉽게 구할 수 있지. 무슨 말이야? 구의 중심, 이게 바로 애시당초 구의 중심이잖아. 요놈이 지금 0, 0, 0이 되는 거고 요 아랫바닥에 놓여있는 요 평면이 식이 주어져 있지, 그지? 이 평면의 식이 지금 네, y 빼기 루트 3z, 루트 3z에 넘어온 빼기 2 이퀄 제로니까 저 빨간색 요놈의 길이를 생각해보면 네, 루트에 제곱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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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1 더하기 3분의 절대값에 0 대입해서 마이너스 2가 됩니다 하면 요놈이 그저 1이고 아, 요놈 길이가 1이므로 요놈 길이도 2일 수밖에 없다 이 말이지. 네.
정리됐나요? 네. 이렇게 읽어내 볼 수 있었다 이거야. 요놈 길이가 1이고 요놈 길이는 2입니다. 두 배가 된단 말이죠. 네. 구의 반지름이 2가 되어 있고 그럼 요놈은 4가 되겠지, 그지? 네. 아, 4대 2였군요. 여기 60도네요. 여기도 30도네요. 어쨌건 그런 것도 이미 발견하게 됐다. 자, 그런데 문제는 이 정도가 되면 게임이 끝난 거야. 요놈이 2고 요놈이 1이지. 피타고라스에 따르면 요 길이는 얼마지? 네, 요놈 길이가 루트 3이 되겠습니다. 자, 이제 조각으로 흩어져 있는 이 그림들을 모아나가 보는데, 네, O에서 Q까지의 길이는 이미 네, 저기 루트 3으로 주어져 있고, 그러므로 AQ의 길이라는 것은 네, 루트 1을 다시 곱한 루트 6이 돼 있고, 그러니까 QA의 길이, 요놈 길이는 이미 찾아서 루트 6입니다. 이거. 됐지? P하고 A의 길이는 뭐겠어? 네, PA 길이도 역시나 똑같겠지 뭐야. 이등변이니까. 저기 길이가 루트 6이 되시고, 요놈 길이 노란색 저 길이는 바로 여기 보이는 PR 길이가 되는데, 그놈 길이는 2랍니다 하면 다시 피타고라스에 따라서 요 빨간색 요놈 길이는 4하고 6을 더한 루트 10이 되겠습니다. 이 말이야. 그러니 내가 찾고 있었던 정면의 이 삼각형은 아까 했죠, 그죠? 네, 면으로 수선해발, 다시 직선으로 수선해발. 그러므로 삼수선 정리에 따라서 이게 수직이니까 결국 내가 찾는 답은 2분의 1 곱하기 밑변이 루트 6이고, 네, 높이가 루트 10이 되는 네, 그런 삼각형이었습니다. 네, 루트 2, 루트 2를 뽑아내면서 약분하면 남아있는 게 루트에 15가 될 테고, 제곱을 해봤습니다. 했더니 15가 정답이에요. 이랬죠? 네. 네. 이렇게 해서 25번 문제까지를 정리해봤습니다.